맛있게 드세요. 파가, 파가 맛있게. 맛이 괜찮네.
아니고 좋아요? 맛있어.
아니, 아니. 많이 드세요. 풀파 풀파지.
네?
아, 풀파.
저는 자동차 크라운이 아니죠.
아, 아, 저게 내나 그 포텐샤 아닌가?
예?
포텐샤. 우리나라에. 아, 아니네, 아니네, 아니네.
그거는 저게 약간 돈 있는 사람, 좀 나이 먹고 돈 있는 사람 저거. 어, 저거 아직도 새 차가 나와요.
도요타 크라운.
네.
크라운인데 뒤에 또 이 모델명이 있잖아요. 없어요?
몇 개 종류가 몇 개 있죠.
네. 저게 이제 우리나라로 치면 에쿠스 그런 그.
그렇죠. 근데 에쿠스보다 에쿠스도 일본 거예요.
우여곡절 끝에 바이크를 다 손을 보고 지금 요 세대 가지고 지금 캠핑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. 지금. 네, 지금 잠시 그 편의점에 고기 불판을 사러 갔어요. 이미 오십 씨씨 타고 가고 있는데 뭐 일본에 크게 뭐 차들이 빨리 안 달리고 이러니까 이거로도 충분히 가서 즐겁게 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ホワイトカードはないですか？はい。あ、本だったな、ここ。本だです。すいません。いいですか？はい。はい。はい、お預かりします。失礼いたしました。
아, 튀김 같은 거 되게 맛있겠다. すみません. 여자들도 얘기할 때 억수로 그 톤이 높네. はい! はい! 이러면서. <laughs> 지금 그 한, 한 시간 정도 달려왔는데요. 이 바이크가 오십 씨씨인데 속도계를 보시면 육십 킬로미터까지 돼 있는데 이게 사십 킬로미터가 되면은 여기 스피드에 불이 들어오면서 빨리 간다고, 어? 불이 깜빡깜빡 빨갛게 경고등이 들어와요. 근데 그 거의 풀악셀로 계속 당기면 육십 킬로미터까지는 나가요. 근데 육십 킬로미터를 여기 쌩쌩 달리는 도로로 달리고 있는데 그 뭐 오십에서 육십으로 달리는데 차들이 뒤에서 꼬리를 쭉 물고 따라옵니다. 따라오는데도 뭐 크락션을 울린다든지 막 빨리 가라고 막 추월을 한다든지 이런 게 없어요. 그냥 십 분이고 이십 분이고 뒤에 그냥 졸졸졸 조용하게 따라옵니다. 거리, 안전거리를 지키고. 예, 우리나라에서는 전혀 볼 수 없는, 특히 뭐 저는 부산에 사는데 부산에는 뭐 이래 뭐 육십 킬로미터 이렇게 이 거의 고속도로 같은 길을 달리면은 뒤에서 그냥 막 추월을 백에서 백이십으로 막 하거나 뭐 위협 운전을 하거나 이래서 상당히 목숨에, 어? 위협을 많이 느끼는데 여기는 그런 게 없어요. 그냥 뒤에 그냥 졸졸졸 차들이 따라와요. 꼬리를 물고. 아, 이게 저는 억수 부담스러운데 그, 그 현지에 계신 분한테 물어보니까 앞에 뭐 천천히 가면 다 따라서 천천히 그냥 간대요. 여유롭게. 아, 다시 이제 커피 한 잔 마시고 좀 쉬고 다시 출발하겠습니다.
지금 뭐 제 오토바이는 오십 씨씨인데 보시면 거의 뭐 좀 해네요. 장비 싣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. 거의 뭐 장난감 같습니다. 장난감.
진짜 웃기다.
지금 한 두 시간 왔는데요. 어, 기름이 없어가지고 기름을 넣으러 왔습니다.
카드 있어? 돈 있어요? 이걸로 하면 돼? 돈 안 넣어도 돼?
쭉
그래서 천, 천천히 가면서
라면이나 라면이나 하나 먹을까?
가다가 형 안 먹고 멀쩡한 거 먹자.
이, 이건 뭐 어떻게 먹어요? 그냥 잡고 먹으면 돼요?
계산해야 될걸?
아니 여기 그 계산 이거
통에다가.
아, 아, 이거 뭐
담아가지고 이제 가다가 뭐 맛있는 거 먹어요. 그
이거 꼬지 하나 먹을래, 뭐?
예.
아, 이거 먹어요. 먹고 싶으면 한번.
아, 이런 거 드시든지요.
이게 뭔가 모르는데 이게 무슨 꼬지예요? 닭, 닭, 닭 껍데기. 이거는 닭 다리. 이건 뭐예요?
그거는 이게 모모 모모 다리, 그러니까 그 뭐라고, 예, 하여튼 다리고 이게 껍데기, 예.
다 닭다리? 어, 닭 가슴살. 어, 닭다리. 어, 닭 껍데기. 예.
껍데기 맛있어요.
아, 껍데기 안 먹어.
그리고 하라미 하라미 뭐냐?
이거, 이거는 뭐예요?
하라미 그 아니 아니 돼지 그 저기 그 뭐야
돼, 돼지 껍데기?
창자?
아니 아니 그 저기 저기 고기 목살이라고 그러나?
밑, 밑에 코. 아, 아.
그 그거
나는 그 에, 에너지 드링크를 하나 먹어야지.
로시 먹을까 로시?
그럴까? 옷이 있어?
어. 로시가
오늘 그거 먹고 싶은 거 먹어요.
아니, 나 잘 몰라요. 뭐.
아 있네 로시. 먹을 거야? 하나씩 먹을래?
뭐?
한 번도 안 먹었어.
아우, 이게 도망 안 가나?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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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그 동경 닛포리에서 낮에 두 시에 이제 점심을 먹고 출발을 했어요. 어, 세 대 다 오십 씨씨, 아, 두 대는 오십 씨씨고, 이 일본에 계시는 분은 백이십오, 어드레스 백이십오입니다. 그, 요 세 대 캠핑 장비를 싣고 지금 가고 있는데요. 그, 두 시에 닛포리에서 출발했는데 지금 시계가 거의 해가 저물어 가는데 다섯 시 한 사십 분 정도 됐어요. 그냥 약 한 세 시간 반 이상을 풀 스로틀로 해가지고 거의 뭐 속도가 풀 스로틀 하면 뭐 오르막에서는 뭐 한 사십, 평, 거의 오르막은 없었어요. 거의 평지에서 거의 육십 킬로미터 정도 이제 당기고 왔는데 계속 풀 스로틀로 오니까 이게 이제 신호 받는다고 쓰면은 에, 에, 요 밑에서 이제 엔진에서 막 단내가 풀풀 납니다. 그래도 뭐 잘 가요, 가기는. 그게 이제 가는데 뭐 지금 한 세 시간 반 정도 왔는데 아직도 앞으로 그 후쿠오카인가 뭐 어디로 간대요. 거기 캠핑장이 뭐 바닷가도 보이고 이런다면서 거기까지 간대요. 그래 지금 아직도 세 시간 반을 달려왔는데 아직도 남은 거리가 삼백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. 예. 그게 뭐 제 생각에 이 속도로 가면은 저녁 한 열두 시나 열한 시, 열한 시 하여튼 열두 시 돼야 또 그 캠핑장에 도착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희가 이제 오면서 그 한국으로 치면은 약간 고속국도 있잖아요. 고속국도 뭐 신호 없으면서 길이 쫙 뻗은 고속도로 같은 길인데 거기를 계속 이제 달리고 왔는데 그 속도가 한 육십 킬로미터, 오십 킬로미터 이래밖에 안 나요. 근데 이제 차들은 보통 속도를 얼마나 내냐면 앞에 뻥 뚫려 있으면 뭐 빨리 달리는 차는 한 팔십 킬로미터, 보통 오십에서 팔십 킬로미터 정도로 달립니다. 근데 저희가 이제 앞쪽으로 이제 세대가 나란히 가다 보면 뒤에서 차들이 이렇게 붙잖아요. 붙으면 이렇게 정체는 아닌데 꼬리 물기가 쭉 이어집니다. 근데 차들이 추월을 안 하고 뒤에서 뭐 크락션을 눌린다든지 뭐 이런 것도 없고 그냥 아무 말 없이 그냥 조용히 계속 그대로 따라와요. 삼십 분이고 뭐 한 시간이고 그냥 꼬리 물기로 계속 따라옵니다. 그 저는 뭐 그게 익숙하지 않아 가지고 뒤차에 굉장히 그 미안한 마음이 많이 들었어요. 제가 백미러로 보니까 거의 기차처럼 뭐 끝이 안 보일 정도로 차가 한 스무 대 막 이렇게 따라가 오는데 아무도 추월을 하지도 않고 뭐 크락션을 울리지도 않고, 그래서 저는 좀, <laughs> 좀 놀랬어요. 그리고 노면이, 저는 부산에 살기 때문에 어, 노면이 정말 안 좋습니다. 뭐 화물차도 많이 다니기도 다니지만 길이 가다가 갑자기 없어진다든지 뭐 삼 차로에서 갑자기 이 차로로 줄어든다든지 그런 게 많은데 여기는 그런 건 없고 길도 노면이 정말 그 뭐랄까 기차를 탄 것 같이 충격 없이 계속 가요 그냥. 그러니까 이게 이제 차들이 보면은 서스를 낮춘 차들이 많아요. 보면 그 차고가 낮아도 다니는 이유가 과속 방지턱이 없습니다, 일본에는. 그게 왜 없는가 보니까 그 합류 그 되는 도로라든지 이런 데 보면은 정지선이 있어요. 정지선에서는 무조건 정지를 하고 차가 오든지 말든지 뭐 무조건 정지를 하고 출발을 해야 된답니다. 그게, 그게 습관화돼 있다 보니까 합류 도로에서는 우리는 그냥 눈치 보면서 가속하면서 끼어드는데 여기는 안 그래요. 그냥 정지선에 무조건 섰다가 다시 출발합니다. 차가 안 와도. 그러니까 과속 방지턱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. 그리고 노면이 이제 너무 이 뭐랄까 뭐 거의 롤러스케이트장처럼, 부산에 비하면 그래요. 거짓말 좀 보태면 거의 롤러스케이트장처럼 면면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뭐 주행하는데 전혀 스트레스도 없고 그냥 뭐 충분히 뭐 잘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차들이 일단 빨리 안, 안 달리니까, 그리고 바이크에 대한 배려가 굉장히 좀 <laughs> 우리나라랑 완전히 다른 것 같습니다. 아, 뭐 일단 저기 보면 뭐 영어로 나고미라고 적혀 있어요. 그 저기 가가지고 그 믹스 후라이인가 뭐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튀김하고 이렇게 밥하고 같이 나오는 건데 그걸 먹고 이제 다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 보면 여기 그 족욕을 하라고 돼 있는데 이거 만져보니까 물이 따뜻해요. 아마 온천물 같아요. 어, 이게 그 모든 후라이인데 일단 한번 먹어, 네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후라이.